말레이시아에 불어오는 김판곤 매직, 벌써부터 그의 행동 하나하나에 말레이시아 축구 팬들은 열광하고 있다. 한국축구협회 기술위원장으로 한국 축구의 체질을 바꿔놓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김판곤이 말레이시아에서 보여주고 있는 믿기 힘든 역사에 베트남을 포함한 동남아 국가들은 벌써부터 크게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가 월드컵 예선 첫 경기부터 대역전극으로 동화 같은 승리를 기록하자 말레이시아 현지뿐 아니라 아시아 각국 매체에서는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말레이시아 축구협회 회장은 직접 나서 계약 만료가 두 달밖에 남지 않은 김판곤 감독에게 현재보다 2배 이상의 연봉을 제안하며 2년 연장 계약에 나서고 있는 상황으로 이번 승리로 최소 26억 이상의 잭팟까지 터뜨렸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가 대이변을 만들어내고 역전승을 거두자 말레이시아 현지에서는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축구 약소국으로 평가받는 말레이시아는 그동안 동남아의 절대 강자라 평가받는 태국과 박항서 감독 매직으로 최근 5년간 신흥 강자로 떠오른 베트남에 뒤처지며 완벽한 축구 후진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한때 태국과 함께 동남아시아에서 나름 위용을 떨치던 그들이었지만 어느덧 피파 랭킹은 150위권 밖으로 세계 최후진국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김판곤 감독이 부임한 직후 놀라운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박항서의 베트남, 신태용의 인도네시아와 김판곤의 말레이시아까지 동남아 축구 3국의 한국 감독들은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며 동남아시안게임 4강에 세 팀이 올라가며 한국 감독 전성시대를 알리기도 하였습니다. 당시만 해도 대진운이 좋았다는 반응과 함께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가 체질적으로 바뀌지 않았다는 분석이 많았었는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월드컵 예선에서 첫 경기부터 김판곤 매직으로 대역전승을 만들어내자 말레이시아뿐 아니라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태국 등 국가들에서는 제2의 박항서 매직이라는 반응과 함께 벌써부터 심상치 않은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경기 내용 자체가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홈 이점을 안고 싸운 말레이시아는 선제골을 기록했지만 전반 막판 연속골로 끌려가기 시작했고 후반전에는 12분 만에 추가골을 허용하며 1대3으로 끌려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체력이 급속도로 떨어진 것을 확인한 김판곤 감독은 승리를 위해 과감한 한 수를 던지며 공격과 수비 3명을 동시에 교체하는 충격적인 용병술을 보여주었는데요. 이후 김판곤 감독이 출전시킨 선수들이 상대의 자책골을 이끌어내고 5분 뒤 동점골로 균형을 맞춘 데에 이어 추가 시간 극적인 역전골로 4대3 대역전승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말레이시아 최대 매체 스트레이트 타임스와 더선 말레이시아 등 매체에서는 이틀 동안 계속해서 김판곤 감독의 소식을 일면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김판곤 매직, 그의 신의 한 수가 제대로 먹혀들며 말레이시아보다 피파 랭킹이 40위나 높은 키르기스스탄을 홈에서 잡아내다.
김판곤 감독의 교체 전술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며 한 수 위에 실력을 갖춘 키르기스스탄에게 절망을 선물했다. 2차전 대만까지 잡아낸다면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도 꿈이 아닌 상황으로 김판곤에게 전권을 맡겨 월드컵 진출의 꿈을 이뤄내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엄청난 소식들과 함께 말레이시아 최대 커뮤니티에서는 그동안 너무나 부러웠었던 베트남의 박항서 매직이 자신들에게 찾아온 것 같다는 반응과 함께 5년 동안 팀을 이끌며 베트남을 동남아 최강국으로 만들며 전성기를 이끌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김판곤 감독과 반드시 장기 계약을 성공시켜 축구 부흥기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외침에 말레이시아 축구협회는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돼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매체 더 선 말레이시아는 하미딘 모우드 아민 말레이시아 축구협회 회장의 발언을 인용해 향후 2년 더 계약 기간을 연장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아민 회장은 김 감독은 정말 최선을 다해 헌신하는 사람이다. 이게 바로 말레이시아가 김 감독과 함께 특별한 일을 하길 바라는 이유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지난 2022년 초 말레이시아 지휘봉을 잡은 김 감독의 계약 기간은 오는 2024년 1월까지였습니다. 외부에서는 2023 AFC 카타르 아시안컵 성과가 그의 계약 여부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전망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말레이시아 축구협회 회장이 직접 재계약 의사를 밝히면서 상황이 바뀐 것으로 더선 말레이시아는 김 감독이 2025년 말까지 2년 더 말레이시아 지휘봉을 잡을 것이라고 보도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말레이시아는 피파 랭킹 137위로 이 또한 김판곤 감독이 부임했을 당시에는 154위였는데요. 참고로 키르기스스탄의 FIFA 랭킹은 97위, 무려 40계단 위팀을 격전 끝에 잡아내는 저력을 뽐내자 말레이시아 축구협회는 다급히 재계약을 서두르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통상 100만 달러 전후의 연봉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현재 활약상과 월드컵 최종 예선과 월드컵 출전 티켓이 늘어난 상황에 본선 진출까지 성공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연봉은 최소 200만 달러, 한화 약 26억 원부터 협상이 시작될 것이라는 놀라운 보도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실제로 김판곤 감독은 경기가 끝난 후 인터뷰에서 또다시 감동적인 발언으로 말레이시아 축구 팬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승리는 저희 승리가 아닌 말레이시아 선수들과 축구팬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모든 것은 선수들이 그라운드에서 팬분들과 말레이시아를 위해 헌신해서 뛰어준 덕분에 가능했었던 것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우린 이제 시작했고 좋은 출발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승리를 거둘 자격이 있었고 앞으로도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좋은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런 감동적인 인터뷰에 수많은 말레이시아 축구 팬들은 자신을 낮추고 선수들을 높여 팀의 사기를 이끄는 것까지 박항서 감독과 오버랩된다는 반응과 함께 저런 훌륭한 지도자들이 있는 한국 축구가 너무나 부럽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다가오는 경기에서 김판곤 감독의 말레이시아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김판곤 매직으로 월드컵 최종 예선에 진출할 수 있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